월요일 새벽 예배에 참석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기도하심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예배를 받아주시고 또 예배에 참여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에 예배를 통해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만 의지할 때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 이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이백육십이 면입니다. 신명기 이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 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가를 건너가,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아멘. 오늘은 먼 길을 돌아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워런 버핏이라고 이름을 말하면 알만한 투자가가 한 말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한 말이 인간은 쉬운 일을 어렵게 만드는 엉뚱한 특성이 있는 듯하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일을 복잡하게 생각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을 지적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되는데 너무나 복잡하게 생각해서 일을 어렵게 만든다는 거죠.
사람들은 자기에게 유리한 것만 기억하고 이야기하려고 하거나 자기의 감정이 요구하는 쪽으로 몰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 중심적이죠. 이런 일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일어나는데 가데스 바네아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곳에서 목적지인 가나안 땅으로 바로 가지 못하고 그들의 방향을 광야로 틀어야만 했습니다. 오늘 말씀 십사 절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오늘 말씀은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세렛 시내가를 건너는데 삼십팔 년이 걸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시작이 되죠. 지리적으로 어, 지금 가데스 바네아가 어딘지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세렛 시내가와 그리 멀지 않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걸어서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 길을 오늘 말씀에는 삼십팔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세렛 시내가는 홍해처럼 큰 물줄기도 아니었습니다. 그 모세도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일로 인해서 광야에서 삼십팔 년을 헤맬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명기를 적고 있는 모세는 지난 날을 돌아보며 먼 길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이면 건널 수 있는 시내를 삼십팔 년이 되어서 건너게 되었다니 참 먼 길을 돌아왔구나 라고 아마 모세는 생각을 하고 회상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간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삼십팔 년이라고 하는 숫자가 눈에 들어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는 기간이었을까? 아니면 하나님께 벌받는 기간이었을까? 도대체 이 숫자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 말씀을 통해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에돔 족속과 모압 족속과 전쟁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면 결국은 에돔과 모압 족속을 만나야만 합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과 전쟁하지 말고 또 먼 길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 보면요, 뭔가 사람이 머리에 꽉 차서 참고 있는데 한 번 더 참으라고 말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더군다나 요 한 번만 참으면 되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것마저도 알 수 없는 상황. 그러니까 인내하고 또 인내하는데 거기에 더 인내를 더하는 상황입니다. 나름대로 멀리 멀리 돌아왔는데 더 멀리 돌아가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 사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해도 해도 너무한 상황이 바로 이 시점입니다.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볼 때는요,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삼십팔 년 전에는 감정대로 울부짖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러나 지금은 고통스럽고 괴롭고 멀찌감치 우회해서 돌아가야 하는 일이 생겼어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삼십팔 년간 광야에서 지내온 인고의 세월에 비한다면 뭐 조금 돌아서 우회해서 돌아간다는 것이 그리 큰 일은 아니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삼십팔 년 동안 뭐가 변한 것일까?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아는 말씀인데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내를 했다라는 것은 성격 개조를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뭐 지난날에는 못 참는 성격을 가진 민족이었다가 이제는 잘 참는 민족이 되었다거나, 지난날에는 부정적인 마인드가 있다가 이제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변했나? 결코 그런 게 아닙니다. 이 말씀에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좀 쉽고 솔직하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힘이 빠진 겁니다. 무기력해진 거죠. 아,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시인할 수밖에 없는 단계에 이른 것입니다. 애굽을 탈출할 때 목격했던 불기둥, 구름기둥을 보고도 홍해 바다를 건너면서도 남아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아가 지금은 다 무너지고 갈아지고 엎어져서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 것입니다. 즉 삼십팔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단순해졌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힘이 하나도 없다고 보는 것이 차라리 더 잘 어울릴 것입니다. 스스로 해결할 능력이 아무것도 없다. 완전한 자기 부인의 모습. 이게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다리신 타이밍입니다. 하나님의 타이밍. 우리가 삼십팔 년이라고 말하니까 생각나는 숫자가 있는데요. 베데스다 연못에 있었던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생각이 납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물에만 들어가면 되는데, 누군가 자기를 그곳으로 옮겨주기만 하면 되는데 자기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눈에 떠오릅니다. 그 삼십팔 년이라는 것은 그 병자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스스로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는 자포자기의 기간을 상징적으로 삼십팔 년으로 잡아놓은 것입니다. 굳이 성경에 삼십팔 년이 되었다라고 숫자를 나타낸 것은 가데스바네아에서 세렛 시내가를 넘기까지 삼십팔 년이 걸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올리게 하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이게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의 모습.
버티고 버티다가 바닥 상태인 모습입니다. 이게 바로 삼십팔 년이죠. 단순하려고 해서 단순해진 게 아니라 모든 것이 고갈된 상태였기 때문에 완전한 자기 부인이 일어나는 바로 그, 시, 그 시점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고침을 받는 타이밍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타이밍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가늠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눈치를 챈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삼십팔 년이 그들이 버림받은 기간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광야 기간 동안에도 함께 하셨고 신발도 의복도 다 제공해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백성들이 광야의 시간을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에 대한 그림을 하나님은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 백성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훈련시키신 것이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기다리신 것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일하실 타이밍, 타이밍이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보면 우리 작은 인생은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고 함께해 주셨지만 우리는 여전히 오늘을 살 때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와 함께해 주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치 주의 날개 위에 업고 날아가시는 것처럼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우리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결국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먼 길을 돌고 돌아서 삼십팔 년 만에 도달한 것은 결국 하나님 앞이었습니다. 결국 먼 길 돌아서 돌아서 너무나도 당연하게 우리가 부닥치는 것은 당연히 살아계셔서 오늘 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앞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간단한 것을 복잡하게 생각해서 의심하고 두려워하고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어떻게 살아가십니까? 우리가 혹시 멀리 돌고 돈다면 우리도 또한 돌고 돌아서 처음 진리에 부닥치게 될 것입니다. 혹시 삼십팔 년이라는 시간을 통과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할 일은 우리의 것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단순해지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때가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타이밍입니다. 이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죠. 힘을 뺀다는 것이. 그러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힘을 빼고 나를 부인하고 나는 없고 오직 주님만 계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자리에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 길을 돌아서 사는 것이 인생이지만 먼 길을 돌고 돌아서 결국에는 그 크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축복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인생을 통해서 멀리 돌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돌고 돌아서 결국엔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주님 뜻대로 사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을 놓고 그렇게 개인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